승리의 이름 최강 기아 타이거스 외쳐라. 오, 광주의 함성 최강 기아 타이거스 이겨라. 오, 승리의 이름 최강 기아 타이거스 외쳐라. 오.
산수쌈밥. 맛있겠다. 하하. 레전드 푸짐해. 냠냠. 일 등 가보자고.
일 등 가야지. <clears throat> 우승 가야지, 우승. 진짜.
어제 대박이었어요, 진짜.
진짜.
어디 팀이야?
원래 여기 네, 네.
원래 여기요? 중학교에서 바로 왔어요?
네, 네.
음, 잘하더만.
<laughs>
뭐 사이클링 히트?
어제 어제.
어제 했어요.
어제 그거 직접 보고 와.
음.
어, 대박 넓다. 어, 대박 넓은데? 아니, 빵이 너무 너무 맛있어 보여. 어머 어머. 빵 비주얼이 너무. 야구빵 한번 갈라보겠습니다.
가시죠.
오, 오, 대박.
음.
맛있겠다. 전 오늘은 양현종 씨를 입겠습니다.
뒤에도 보여줘야지. 그치, 그치, 그치.
어제도, 아, 어제도 양현종이었지? 맞아, 맞아. 누구 옷 입으셨죠? 박찬호. <laughs> 박찬호. 이야, 이야. 오늘은 어떻게 보시나요?
저는 사실 오늘 정말 너무 연승이라서 <laughs> 무서운데 이겼으면 좋겠다.
이겼으면 좋겠다.
네, 연승 칠 연승 됐어. 지금 오늘이 팔 연승 그거거든요.
헉! 오늘까지 이기면 팔 연승이에요?
네.
아.
그래서 좀 무섭지만 그래요.
음, 팔 연승 가보자고. 기아 우승 어떻게 보시나요?
무조건이죠.
<laughs> 와, 여기만 줄이 엄청 기네.
잠깐만 기다려주실 수 있을까요?
네.
바로 드릴게요.
음!
맛있죠? 내가, 내가 괜히 괜히 뭐라 이런 게 아니라 진짜 맛있어.
정말 맛있다. 음!
삼루수 김도영, 유격수 박찬호, 좌익수 소크라테스, 중견수 최원준, 우익수 나성범.
기아 타이거 온 열정으로 하나 돼 강, 기, 하, 타이거즈야! 함성 소리 어떤데?
기아 한 사십 년 응원한.
<laughs>
어제는 뭐야, 뭐야.
어제 어, 끝에 있어갖고.
끝에 있어가지고 몰랐어.
저 장난 아니었어요. 박찬호! 박찬호! 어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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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미쳤다. 기아 없이는 못 살아. 정말 정말 못 살아. 그래서 이 점을 떴다. 어영 힘차게 날려라. 기아의 승리를 위하여 날려라. 힘차게 날려라. 기아의 승리를 위하여 날려라. 아야! 아야! 잘 컸다! 기아 박찬호, 호! 기아 박찬호, 호! 승리를 위해 타이거즈 박찬호! 오늘 뭔데요, 선생님?
저희가 두 명을 일단 제물로 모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점수를 내는 거예요.
아. 어. 어. 지금 투아웃일 때만 점수를 내고 있대요.
아, 맞아, 그렇네.
퀴즈.
관련 문제가 출제될 예정입니다.
했어요.
저는 삼이라 했는데.
삼, 사 번은 절대 아니라는데요, 예. 교수가?
오 번 갈게요.
예전에 경기들을
징크스 완전 깨지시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요.
어, 미쳤어. 뭐야! 아! 미친! 니마! 와, 미친! 선배! 김선배! 와, 씨. 미쳤다. 김선배! 비와. 오바야. 이건 아니지. 짠, 짠. 주던 내 숨소리. 아, 아, 나에게도 지금 이 순간은 운명 같다. 너와 함께라. 오늘을 위해 그저런 걸 준비해봤어. 비 많이 그쳐놓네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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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아리 뭐 하는 거예요?
저거 고사 지내는 거.
미치겠다. 뜨거운 열정으로 기아를 응원하라. 타이거즈 사랑하라. 승리하리라. 것
기아 타이거즈 빅토리!
없이는 못 살아. 기아 없이는 못 살아. 정말 정말 못 살아.
당연히 기아의 우승을 맞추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. 사랑해요. 김선빈 선수.
팀 분위기는 너무 좋고요. 그리고 슈퍼스타 김도영이 너무 잘하고 있기 때문에 팀 분위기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.
하하하.
아, 그래도 오늘은 선수도 좋긴 합니다만 누가 가장 잘 보였나요?
김선배!
김선빈 선수가 가장 잘 보였다고 하는데.
전혀 아닙니다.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선수들이 매 경기 최선을 다해서 시즌 끝날 때까지 일 위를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.
안 돼요.
봐봐.
기아 우승?
한 번에 봐요. 하나, 둘, 셋. 와! 미친! 미쳤다. 미쳤.